집업 후드티를 찾고 계신다면 이 남녀공용 특양면 무지 후드 집업 에이비 공공삼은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깔끔한 디자인과 세련된 그레이 컬러는 어디에나 잘 어울리며 캐주얼부터 운동복까지 다양하게 매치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. 부드럽고 도톰한 특양면 소재는 피부에 자극 없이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하며 가볍지만 뛰어난 보온성으로 사계절 내내 입기 좋아요. 여유 있는 핏과 안정감 있는 시보리, 깊은 포켓 등 디테일도 뛰어나며 세탁 후에도 변형 없이 오래 입을 수 있어 가성비가 뛰어납니다. 고객들은 자연스러운 색상과 부드러운 원단에 만족하며 빠른 배송과 좋은 품질에 대해 칭찬이 끊이질 않아요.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춘 이 후드 집업으로 매일의 데일리 룩을 완성해보세요.
제품의 구매를 원하신다면 영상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제품 링크를 남겨두었습니다. 자세한 제품의 정보를 알고 싶다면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